핫! 라스트 한 개.
정말 겁나 크네 이제. 뛰어!
없나?
한 번만!
뭐 되겠는데?
한 번만!
아, 이거 돼. 피 한번 차면서 돼.
에이!
나이스.
살아버렸네? 안 나겠다.
나이스.
멋있어.
뒤져라 이 새끼야.
그치, 그치, 쏴줘.
나이스!
나이스!
중에 하나.
안 보여.
아, 뭐.
안 보여.
배가 좀 아프네.
배가 아프다고요?
어.
차에 타나요?
화장.
아니요, 저 어차피 좀 있으면 동생 자야 돼서 자야 돼요.
저 배 저 배 아파요.
<laughs>
저랑 한 판만 해요. 저 배 아파 죽겠으니까.
다급해.
아 네, 선생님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고 대기 타 주세요. 저 너무 배 아파.
어?
아, 오케이, 확인이요. 한 판 하고 바로 가야겠.
여기서 보고 갈게요, 저희는. 진현이 형 가.
어 앞에 사람.
뭐 하나 기절? 차 소리 나, 차 소리 나. 차,
어이?
아이고.
잠깐만.
내가 내 차지.
<laughs>
안 돼!
아니, 아니, 저 그 조심하세요.
음.
잠시만요. 저 피 좀 빨고.
괜찮아.
안 돼, 우리 팀한테 쏘지 마.
여기?
우리 팀이야. 어.
어?
아, 막았다.
하나 기절?
네.
둘 기절?
어디야? 위치가.
나무, 나무.
아 나 안 보이는데는.
끝, 끝,
끝, 끝, 끝.
나이스, 나이스.
끝, 끝, 끝.
정말 어려울 때.
여기 한 명.
안 보여, 식상 때문에.
쪽에. 하나 기절, 핑.
나이스. 조금 더 오른쪽 하나?
괜히 오른쪽 각 봐주세요. 네.
차 소리 나는 것 같은데?
아, 하나 돌린다.
핑? 나무?
봐주세요, 봐주세요.
차도 있어요? 차 박았다.
너무 오래 쏜다. 너무 오래 쏜다. 너무 오래 쏜다.
여기, 여기.
머리 조심.
파란 핑도 하나.
걔 한 대.
파란 팽 하나, 주황 팽 하나 하나씩. 라스트 한 명. 한 명 더
걔 기절.
여기.
써야 돼. 어디 기절?
주황ping 기절, 주황ping 기절.
얘도 기절.
여기 차 뒤에 라스트.
기절 아니지?
끝.
나이스 끝.
나가.
끝.
<clears throat> 나이스.
와우.
어, 저 형이랑은 똥 마려울 때만 게임해야겠어.
와.
졸라 잘하네?
아, 씨, 드디어. 아, 되게 빨리 끝나서 죽으려고 했는데, 씨.
절대, 절대, 절대 안 죽으시는데?
계열받네, 이게.
개빡게 마셨는데 방금.
아, 배 아파.
<laughs>
아니, 죽으려고 하니까 치킨을 먹잖아, 봐봐.
아, 굿길했어.
역시.
<laughs>
역시.
어, 가운데 가네? 안 오네? 1번 아무도 안 오지?
어? 다 가운데 간다.
어.
나이스.
옥상 내려.
야, 이 집에 하나 들어갔다? 2번 핑.
확인.
네. 다운.
저는 죄가 없어요.
죄. 잘생긴 죄.
어.
얼굴 믿고 까분 죄.
맞지?
잘생기고 싶다.
미안하다, 손정아. 도와줄 수가 없다.
아, 까비. 좀 도와주지. 해변가에 있네. 여기.
보이는데? 아, 철필. 더 돈다. 여기까지 돌았어요?
물까요?
아니, 3번, 3번, 3번.
어, 저기까지 돌았어.
3번 따개비.
응.
응? 아니야, 내 앞에 담벼락 하나 더 붙었다. 핑.
아, 확인.
해가 왔어 그냥.
오케이.
뭐야, 이 엄마 이거. 나이스.
개기절, 그냥 개기절.
오케이.
2번에 있던 것도 기절.
담벼락아 붙었대요. 담벼락 붙었대요, 형.
기절인데?
아.
구형 앞에 있던 거는?
기절.
그거 기절, 기절.
이거 확킬이고.
예. 얘 또 확해?
걔도 확킬 확인. 이거 내가 아까 둘 분에
이제 앞에도.
야, 앞에 하나 더.
맞아요? 앞에 어디? 핑 가능?
잠깐만.
핑.
나 좀 멀어, 나 좀 멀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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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2번 단 따개비. 2번 따개비.
이 새끼 떨어진 것 같아. 낙사 아니야?
어? 23번?
어, 내 뒤에 뭐야?
나 간다요?
나 발소리 나.
뭐야?
나이스.
얘 어디 갔냐?
뭐야?
아, 얘 낙사했어, 밑에.
낙사해서 23번.
아, 낙사했어요? 아.
낙사, 낙사.
낙사.
어.
아, 23번 까 이러면?
얘 자가다.
여기 <clears throat> 하나 기절. 여기 안에 지금 있어요, 사람. 파란핑.
저기 자가였어.
어, 아, 아파.
확킬 안 나는데?
그니까, 자가였어.
뭐야 이거?
아, 뭐야.
네. 와, 뭐야.
와, 얘 잘 쏜다.
오.
오.
이거 부인이 아, 뭐야, 그, 분해가 죽인 애랑 밖에 있는 애랑 다른 팀. 아, 같은 팀. 2층에 있어요.
잘 쏘. 아, 얘들 잘 쏜다.
우와.
레벨이 낮으니까 기분이 좀 나빠. 가야겠다.
와, 진짜 잘 먹네.
뭐야? 상대편 이름 노바인데 노바? 노바 영정이 갔나 보다.
어.
수수수 버노바.
싸 아, 대탄 필요하신 분.
자염.
아요.
영찬이 먼저 줘.
예, 옆에 있으니까 먼저 드릴게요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어우, 영찬이 말 많아.
예?
어?
영상 보니까 와, 그러니까 엄청 말 많으시더라고.
너무 시끄럽지, 진짜. 어, 어.
반전 매력이었어 아주 그냥.
맞아, 맞아, 맞아.